다 같이 매일 드리는 기도를 드리심으로 일월 이십삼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이 땅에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거짓과 폭력, 전쟁과 재난으로 고통을 겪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한반도의 평화를 지켜주시고 자유인들을 보호하시며 복음 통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세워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의 신앙 지도 원칙인 경건한 복음주의 신앙의 육성, 성서적 생활 윤리의 훈련, 교회 연합 정신의 구현, 세상에서 하나님 공의의 실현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기도에 힘쓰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진하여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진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이 장의 말씀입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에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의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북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오늘 느헤미야 이 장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여기서 이 니산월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 요즘 우리나라로 하면은 지금의 한 사월 정도에 해당하는 그런 때입니다. 그런데 어제 새벽에 느헤미야 일 장에서 느헤미야가 그 예루살렘 성의 소식을 들은 때가 언제였습니까? 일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은요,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을 때에 말씀을 들었다, 소식을 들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일 장에서 이 기슬르월은요, 지금으로 따지면 십이월 정도의 그런 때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이 장의 말씀은 시간적으로 보면 어제 일 장에서 사 개월 정도가 지난 그런 때인 것입니다. 이 사 개월 동안 느헤미야가 무엇을 한 것입니까? 자신이 들었던 그 소식, 예루살렘 성의 그 안타까운 상황을 놓고 느헤미야가 기도하며 엎드려서, 엎드리면서 보내었던 그 사 개월여의 시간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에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응답의 때는 아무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다니엘의 기도, 이 히스기야의 기도처럼 기도하자마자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곧바로 응답을 해 주실 때도 있지만, 오늘 이 느헤미야의 상황과 같이, 이 느헤미야의 기도와 같이 긴 시간을, 이 수개월여의 시간을 기도하면서 보내도록 그렇게 하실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요즘 우리는 참 기다리는 것을 잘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가 참 빠르게 흘러가는 시대이기도 하고, 요즘은 밤에 내가 원하는 것을 주문을 하면 다음날 새벽에 받아볼 수 있는, 이렇게 우리가 뭔가 원하기만 하면 금방 손에 넣을 수 있는 그러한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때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다리는 것을 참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기도하는 이들에게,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진득하게 기다릴 줄 아는 인내하는 마음입니다. 어찌 보면 기도와 인내는 같이 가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 이 새벽에도 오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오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하시면서 이 기도 제목이 언제 이루어지려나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낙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 모든 시간을 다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그 시간 동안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붙들고 나아가는 그런 우리들 모두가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느헤미야 말씀에서 느헤미야가 기도하고 있는 이 수개월 동안의 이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우리가 좀 말씀을 통하여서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필요한 자리로 옮겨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한 장 앞에 일 장 마지막 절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먼저 느헤미야를 왕의 술관원이 되게 하시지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오늘 이 장 말씀에서 이 아닥사스다 왕과의 대화를 통하여서 느헤미야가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던 그 마음의 소원, 기도 제목이 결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이 장 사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아닥사스다 왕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았을 때에 하나님께 잠깐 묵도한 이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그 무너진 성을 건축하게 해달라고 왕에게 부탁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어, 이제 느헤미야가 하는 대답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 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육 절에서 팔 절까지 이 느헤미야가 하고 있는 대답이 너무 일목요연하지 않습니까? 마치 이미 알고 있는 시험 문제에 미리 답안지를 준비했다가 그 답을 하고 있는 것처럼 느헤미야는 지금 자기에게 필요한 그 모든 것을 왕에게 잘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요, 지금 단순히 자신을 자신의 고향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하는 데서 그 요청이 그치지를 않습니다. 육 절을 보니까요, 공사를 마치기까지 필요한 기간을 왕에게 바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다로 돌아가는 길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조서를 내려달라고 요청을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왕의 삼림 감독에게 공사에 필요할 재목을 부탁한다고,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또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무엇인가요? 예루살렘 성벽 공사 준비 과정에 필요한 모든 것을 빠뜨리지 않고 지혜롭게 일목요연하게 지금 왕에게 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의 이 장면을 보면서 구약 성경의 요셉이 생각이 났습니다. 요셉이 그 애굽의 바로 왕의 꿈을 풀어주면서 단순히 꿈 해석만으로 그치지가 않았거든요. 칠 년 풍년이 온 다음에 칠 년 흉년이 옵니다. 이렇게 꿈 해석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해석에 이어서 그 칠 년 흉년을 잘 이겨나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지 그 대책을 바로 왕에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대책을 듣고 그 바로 왕이 이렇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찾을 수 있겠느냐며 애굽의 총리로 요셉을 세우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도 비슷한 것입니다. 왕이 느헤미야에게 무엇을 해줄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느헤미야는 당황하지도 않고 지금 예루살렘 그 공사에 필요한 그 모든 것들을 빠짐없이 일목요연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인가요? 저는 이 모습이 바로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라고 보여졌습니다. 특히 긴 시간을 하나님께 엎드리며 기도하는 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지혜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하루라도 빨리 응답해 주시기를 기대를 합니다. 그것을 바라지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언제 응답되는 것일까? 내가 기도하는 그 시간만을 생각하고 그 시간만을 바라볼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내가 기도하는 그 시간 동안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하고 있는 그 시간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일주일 기도했어, 열흘 기도했어, 내가 한 달을 새벽을 지켰어, 그 시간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 동안 우리의 기도와 함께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저는 우리들 모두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그랬던 것처럼 기도하는 시간 가운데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에게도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것입니다. 어떤 은혜인가요? 나를 필요한 자리로 옮겨주시는 은혜, 필요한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는 은혜, 오래 기도하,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아, 내가 이렇게 준비를 해놔야겠구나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런 은혜를 아는 사람이 고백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까 읽으셨던 팔 절 마지막에 나와 있는데요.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바로 이것입니다. 내게 일어난 이 모든 일들이 나의 능력이 아니라 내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셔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하여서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가득한 얼굴로 섰는데 왕이 너를, 왕이 나를 벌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하여서 왕이 질문을 할 때에 그 왕에게 지혜롭게 대답을 할 수가 있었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성벽 건축에 필요한 그 모든 것들을 왕이 또 내게 허락해 주었다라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속의 느헤미야는요, 우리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 하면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는 인생이 어떠한지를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일 장과 느헤미야 일 장과 오늘 이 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느헤미야의 그 개인의 힘으로 된 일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조국 그 예루살렘의 그 가슴 아픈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함으로 나아갔고, 그 기도하는 사 개월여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길을 하나씩 하나씩 열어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 그 왕과의 대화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인 그 일, 예루살렘 성을 다시 짓는 그 일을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가능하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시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런 삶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힘으로 열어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열려지는 삶 말입니다.
내 수준 정도에서 길이 열려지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수준에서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그러한 인생의 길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 기도가 언제 이루어지는 것일까? 내가 기도하고 있는 나의 그 시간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하는 그 시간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로 새벽을 깨우는 우리 영락의 성도들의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동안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깨달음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기도하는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하나씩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영락의 가정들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나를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내 인생의 길이 열렸습니다. 이런 감사와 기쁨의 고백이 하나님께 올려질 수 있기를 이 새벽에 간절히 기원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언제 나의 기도가 이루어질까 조바심을 내고는 하였습니다. 내가 이렇게 많이 기도했다고 기도하는 저희의 시간에만 집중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그 시간 가운데 역사하시며 일을 열어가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새해 기도로 새벽을 깨우는 영락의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필요한 사람을 만나게 하시며 얽히고 설켜 있는 저희의 삶의 문제들이 풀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오랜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치유의 오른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저희의 힘과 능력으로 열어가는 삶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삶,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길을 감사하며 따라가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하루 저희의 모든 삶의 일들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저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의 선하신 손으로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말씀을 기억하시며 우리가 기도하는 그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번 주간 영락 오이 코스를 통해 성도들의 삶이 여호와 니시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도록, 그리고 교회 창립 팔십 주년 기념 사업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순조롭게 준비될 수 있도록 함께 간절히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는 내가 기도하는, 우리가 기도하는 그 시간만을 바라보고 있지만, 기도하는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이 역사가 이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지만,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그 시간 동안 일하시며 역사하시고 하나씩 일을 이루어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오랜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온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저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삶의 자리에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을 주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하는 가운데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씩 하나씩 일이 풀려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느헤미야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 내 힘으로 열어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나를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손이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찬양과 기쁨과 감사함을 올려드리는 우리 영락의 성도들의 모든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영락 오이코스 말씀을 통하여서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놀라우신 하나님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영락의 성도들의 가정의 자리, 삶의 자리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영락교회 위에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팔십 주년 기념사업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순적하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고 지혜를 모으고 마음을 모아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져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